월 100만 원도 힘들어요. 이 뉴스를 한 번쯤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하위 50%의 유튜버 평균 연봉은 연간 40만 원이라고까지 하는데요. 하지만 누군가는 유튜브로 월 수익을 수천 수억 원씩 내고 있다고 하죠. 그럼 대체 무슨 차이가 이런 수입의 차이를 만드는 걸까요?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으로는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온다는 것입니다. 유튜브에서 돈을 버는 수익화의 기본 조건은 조회수입니다. 애드센스 수익이든 광고 의뢰 수익이든 판매 수익이든 어쨌든 조회수가 어느 정도 나와줘야지 수익이 나거든요. 그럼 조회수가 안 나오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유튜버가 시청자를 잘 모른다는 데 있어요. 내 생각만으로 운영하는 채널은 한두 번 안타를 칠 수는 있어도 지속적으로 안타를 치기는 힘듭니다. 그렇다고 다른 채널을 따라만 하는 채널은 시청자가 금방 싫증을 느끼게 되죠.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하면 내 생각에 빠지지 않고 시청자의 마음을 이해해서 내 영상을 만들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스타님들, 내 채널의 가치를 평가할 때 아직도 구독자만 보시는 건 아니겠죠? 이 제 채널의 영상들만 보셔도 더 이상 구독자가 내 채널의 점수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구독자는 한때 내 영상을 보고 잠시 기대감을 가졌던 사람의 숫자에 불과해요. 시간이 지나면 내 채널 자체를 잊어버리는 구독자가 태반입니다. 영상 업로드가 뜸하거나 구독한 채널의 영상을 몇 번 클릭 안 하면 다음부터는 노출을 안 시켜줘요. 그러면 당연히 조회수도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현재 내 채널의 수준을 알고 싶다면 최근에 올린 영상 10개의 평균 조회수를 보는 것이 차라리 더 정확합니다. 광고주들도 유튜브 광고 의뢰를 맡기는 경험이 쌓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최근 영상의 평균 조회수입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내 영상 광고비 올리는 팁을 잠시 드리고 가볼게요. 광고주가 주는 영상 광고비라는 것이 채널 주제별 구독자 수로 얼마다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사실 결국 광고비 결정은 광고주와 유튜버가 협의해서 정하는 것이거든요. 양쪽 중에 어느 쪽이든 가격이 안 맞으면 진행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묘한 줄타기를 하게 돼요. 어느 정도 광고를 걸어본 유튜버들은 감이 있어서 협의가 가능한 가격을 제시하면서 조율을 하죠. 처음에 광고비를 의뢰받고 광고 영상을 만들 때는 낮은 가격에도 진행을 하게 되지만 나중에는 광고 의뢰가 많아지면서 가격이 너무 낮으면 거절을 하게 돼요. 그렇다고 계속 거절만 할 수는 없잖아요. 적정한 가격이라는 걸 스스로 찾게 되죠. 즉 자신의 채널 가치를 스스로 판단을 해야 하는 거예요. 바로 이때 판단하기 쉬운 근거가 내 영상의 최근 평균 조회수입니다. 최근 영상의 조회수 실적이 좋아지고 있으면 광고비 역시 좀 더 높게 생각해도 좋고, 최근 조회수가 떨어지고 있다면 광고비 역시 낮게 생각하는 게 성사될 확률이 높습니다. 구독자만 갖고 판단하면 제대로 된 가치를 평가받기가 힘들어요. 이것 외에도 판단해 볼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은 거절 횟수인데요. 내가 부르는 가격이 계속 거절된다면 그때는 가격을 낮춰볼 만하죠. 저는 연속으로 3회 이상 거절이 되면 가격을 낮추는 것을 고려해 봅니다. 그리고 반대로 내가 부르는 가격이 계속 OK가 된다면 조금 더 높이는 것을 고려해 보죠. 구독자보다 최근 영상 조회수가 내 채널 평가하기에 더 좋다는 말씀을 드리다 보니 광고비 이야기가 조금 길어졌네요. 다시 이전 설명을 이어서 계속해 볼게요.
이처럼 구독자가 많은데 조회수가 안 나오는 분들 중에는 자신이 하고 싶은 말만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내 생각이 특별나서 사람들의 반응을 많이 얻어 성공하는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본다면 확률이 낮아요. 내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중요하고 재미있는 내용인데 막상 영상으로 만들면 조회수가 처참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조금만 채널을 운영해보면 금방 아시게 될 거예요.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내용과 시청자들의 반응이 다르다면 그건 나와 시청자와의 싱크가 잘 안 맞고 있다는 뜻이 될 수 있거든요. 대부분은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내용은 오랫동안 생각을 발전시켜 온 것이기 때문에 시청자들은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라고 생각했던 내용이 조회수가 폭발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유튜브를 할 때에는 시청자의 수준을 항상 고민해야 합니다. 쉬우면 쉬울수록 좋고 어려운 내용을 쉽게 말하면 더욱더 좋습니다. 유스타님이 하는 말은 중학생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쉽게 하는 것이 좋죠. 하지만 지식의 저주에 빠지면 어렵고 복잡한 내용이 더 귀한 정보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여기 정보의 피라미드가 있습니다. 꼭대기에 있는 정보가 희귀하고 전문적인 정보이지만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고급 정보까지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일반 정보만 아는 사람은 몇 초 듣지도 않고 영상을 빠져나갈 것입니다. 쉽게 말하고 싶어도 막상 말하다 보면 어려워지는데 어떻게 하지? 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쉽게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가장 먼저 해볼 것은 전문 용어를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전문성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전문 용어를 사용하면서 설명을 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전문 용어를 사용하면 내가 원하는 지식을 정확하고 간결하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듣는 사람은 어려워서 영상을 보다가 나가버리는 경우가 많죠. 어떠한 개념과 생각을 설명함에 있어서도 가공이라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내 머릿속 생각은 요리되지 않은 날것의 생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청자들이 먹기 좋게 요리하지 않으면 외면받는 생각이 될 거예요. 유튜브 영상 중에는 팟캐스트나 라이브 영상을 편집 없이 통으로 업로드된 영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조회수는 잘 안 나오는 편이죠. 누가 그렇게 긴 영상을 다 보겠어요. 하지만 긴 영상을 편집 없이 통으로 올리면 유튜버 입장에서는 편합니다. 하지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불편하죠. 불편한 만큼 조회수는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시 전문 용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전문 용어를 요리로 비유하자면 생선의 가시와 같은 기능을 합니다. 전문 용어를 빼면서 정리를 해야 되는 거죠. 또 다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마케팅 용어 중에는 하이제킹 마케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모르는 표현이죠. 사회적 이슈가 터지면 해당 이슈를 내 제품과 브랜드에 연결시켜서 같이 사람들에게 이슈가 되도록 만들게 하는 마케팅 방법이에요. 만약 하이제킹 마케팅이라는 표현을 쓰고 싶다면 전문 용어 앞에 뜻을 풀어서 설명하는 내용을 붙이면 좋습니다. 그럼 전문 용어 앞에 풀어 쓰는 글을 붙여볼게요. 사회적 이슈가 터지면 해당 이슈를 납치하듯 내 제품과 연결시켜서 관심을 늘리는 하이제킹 마케팅을 사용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내용을 앞에 붙이는 거죠.
하지만 저는 전문 용어 자체를 안 쓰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영상을 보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일단 시청자의 머릿속에서는 과부하가 조금씩 높아지게 되거든요. 그 말이 뭐지? 라고 속으로 생각하면서 다음에 나오는 말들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듣는 사람이 생각을 안 하게 다 풀어서 알려주는 것이 유튜브에서는 좋은 영상이에요. 특히 유튜브를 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일부러 전문 용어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전문 용어를 쓰면 뭔가 지식이 더 많고 스스로 권위 있는 사람처럼 보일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사실은 딱 반대입니다. 말의 표현에서 권위를 만들려고 하지 말고 말하는 내용에서 권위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외에도 전문성이 있는 분들 중에는 틀린 정보를 말하는 게 싫어서 전문 용어를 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내가 원하는 건 A-3번에 해당하는 정보인데 A-5번으로 전달이 되는 것이 싫은 거죠. 어려운 내용을 쉽게 전달하다 보면 이런 고민에 빠지게 돼요. 그래도 유튜브에서는 크게 A라고 포괄해서 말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유튜브 영상은 학술 세미나 영상이 아니거든요. 더 정확한 정보를 얻고 싶은 분은 그분들을 위한 영상을 따로 만들거나 블로그와 같은 다른 플랫폼으로 넘겨서 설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외에도 어떤 표현을 써야 좋을지, 시청자 대상은 누구를 해야 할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상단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유튜브를 잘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자질은 빨리 배우는 능력이에요. 대부분 자기가 갖고 있는 장점이나 관심이 많은 분야를 주제로 유튜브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어느 주제든 간에 해당 주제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같은 주제에서 나올 수 있는 트래픽은 정해져 있습니다. 단지 그 크기가 더 크거나 작을 뿐이죠. 모든 주제는 한계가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했던 내용으로 계속하다 보면 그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그때는 변화를 만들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유튜버들은 항상 새롭게 배우면서 채널을 운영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내 채널의 주제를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강조드렸듯이 내 채널의 주제를 변경하는 것은 쉽게 건드려서는 안 돼요. 내 채널의 핵심 코어이기 때문에 자칫 엉뚱한 구독자들이 모여서 채널이 꼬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들을 배워서 내 영상에 접목하다 보면 같은 주제 안에서도 충분히 다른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내 주제와 인접한 분야의 주제를 섞어본다든지, 이전에 다루었던 영상 내용이라도 새롭게 다른 관점으로 만들어 본다든지 다양하게 변화를 만들어 볼 수 있죠. 그러려면 필수적으로 새로운 걸 배워야 해요. 내가 갖고 있는 지식과 경험만으로 말하는 것에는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인터뷰 형식의 영상들이 롱런하는 경우가 많죠. 내 지식이 아니라 남의 지식을 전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계속 배우면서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은 눈높이가 점점 더 소비자 시선에 가까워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무언가를 배울 때는 초심자의 눈을 갖게 되거든요. 그리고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초보 단계의 지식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배우면서 할 때 시청자들과 싱크가 더 잘 맞게 되는 거죠. 내가 무언가를 더 배우거나 알아보지 않고 영상을 만들고 있다면 그건 내 채널에 작은 경고등이 떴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다 보니 제일 중요한 썸네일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드렸네요. 조회수를 높이는데 가장 먼저 신경 써야 하는 것은 바로 썸네일이거든요. 썸네일에는 완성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끊임없이 개선하면서 더 좋은 방법을 찾아야 하는데요.
그러려면 내가 만든 썸네일이 구체적으로 뭐가 좋고 나쁜지를 알아야 합니다. 최근에 유튜브에서는 내 썸네일을 비교하는 기능이 나왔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앞에 보이시는 영상을 터치해 주시면 제가 이어서 계속 설명을 드려볼게요.